เดี๋ยวพวกเราทุกคนนะครับกราบพระกันก่อนนะครับ ทุกท่านยกมือประนมมือขึ้นระหว่างอกนะครับ อัญชลี วันทา อภิวาท
안녕하세요, 무진입니다. 지난주 일요일 오전입니다. 이날은 운전하기 귀찮아서 처형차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어, 우돈타니에서 오신 장모님이 불교 행사에 가고 싶다고 해서 짜뚜짝 시장 근처 공원으로 가는 중입니다. 가는 길에 짜뚜짝 시장 근처에 있는 오토코 마켓에 잠시 들렸습니다. 이 시장은 과일, 채소, 뭐 해산물 등을 파는 재래시장인데 일반 재래시장에 비해 가격이 두세 배가 넘습니다. 비싼 만큼 최상급 품질만 팔고 있는 재래시장이죠. 어, 왕실에서 운영하는 골든 플레이스와 함께 방콕 부자들이 많이 찾는 시장 중 한 곳입니다. 주차장을 보면 뭐 벤츠, 비엠은 기본이고요. 렌지로버, 벤틀리, 뭐 롤스로이스까지 타고 와서 장을 보는 곳입니다. 방콕 부자들이 엠포리엄 등 뭐 쇼핑몰에서 장을 보기도 하지만 오토코나 골든 플레이스를 더 선호한다고 <laughs> 주워 들었습니다. 우리는 여기 푸드코트에서 간단히 아점을 때우고 두리안 등 과일을 사기 위해서 잠시 들렸습니다. 푸드코트 음식들도 뭐 일반 시장이나 거리에 비해 가격이 두 배가 넘습니다. 뭐 비싸지만 또 재료도 좋고 뭐 맛도 있습니다. 일요일 오전인데도 사람들이 꽤 많네요. 아, 여기 해산물도 싱싱해 보이죠? 저 킹타이거 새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듯 합니다. 망고도 뭐 품질이 아주 최상급 같아 보입니다. 해산물과 채소도 일반 마트나 재래시장에 비해 더 크고 신선해 보입니다. 자, 이제 음, 불교 행사가 있는 로파이 파크에 왔습니다. 짜뚜짝 시장 바로 옆에 있는 공원입니다. 태국 어느 공원을 가나 이렇게 여유롭게 운동하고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 행사장 있는 곳입니다. 지구 온난화를 주제로 나무 심기 캠페인을 하는 행사인데 어, 유명 스님이 주체가 되어서 여러 지역을 돌며 강연하는 행사라고 들었습니다. 행사도 행사지만 저 스님 보러 많이들 온다고 하네요. 어, 그런데 어, 태국 유명 연예인들도 많이 참석했습니다. 어, 하지만 저는 누가 누군지 모릅니다. 뭐 누가 유명 연예인이고 뭐 이름이 뭔지도 잘 모릅니다.
ขณะนี้นะครับท่านผู้บริการนะครับกำลัง
저기 어, 키 크고 얼굴 작고 잘생긴 남자가 유명하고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음, 하지만 저는 남자는 관심 없으니 패스하고 쪽에 여자 연예인들을 보겠습니다. 유명 여자 연예인이라고 하는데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พวกเราทุก คนครับกราบ ลาก่อนนะ ครับ ทุกท่าน ยกมือประนมมือขึ้นระหว่างอกนะครับ อัญชลี วันทา อภิวาท อัญชลี วันทา วาท อัญชลี วัน ทา อภิวาท อัญชลี วันทา อัญชลีครับ ลำดับแรกนะครับเรียนเชิญท่านรองผู้จัดการตลาดหลักทรัพย์นะครับแห่งมูลนิธิตลาดหลักทรัพย์แห่งประเทศไทยนะครับดรกฤษดาเสริมตระกูล
어, 예쁘긴 합니다. 다들 뭐 다른 일정이 있는데도 끝까지 사진을 잘 찍어주네요.
พระมิตรวชิโรดมเป็นอย่างสูง ได้เมตตาเดิน ทางไกล จาก เชียงราย เพื่อ กิจกรรมการ เมือง เข้า พรรษา เข้าหาพระ ธรรม ทำให้พวกเราได้ฟัง ธรรมคำสอน เป็นปีเมืองในช่วงเข้าพรรษาอย่างต่อเนื่องเป็นเวลาแปดปีมาแล้วนะครับ กิจกรรม
저 남자 연예인은 성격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웃는 얼굴로 대하니까 보기 좋네요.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หันธม ยังพุทธาภิ ตุ ติงก โร มาเส อิติปิโสเอวมนุสสานังพุทโธภะคะวาติ
사람들 표정이 사뭇 진지합니다. 제 영상 중에 사격 영상에 나왔던 처형 친구입니다. 어, 오늘 같이 왔습니다. 이 친구도 여기 모임 소속이네요.
ทีทังตัณหาอุชุง และชีสุ
저쪽에 우리 가족들이 있네요. 아기 때문에 시끄러운 곳을 피해 있습니다. 방콕은 대도시지만 이렇게 빌딩 숲 사이사이 녹지 공간도 많고요. 뭐 공원들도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우리 집 근처입니다. 행사를 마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요가 카페라는 곳인데요. 이 층에 요가하는 곳이 있고 일 층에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 음식이 다 맛있고요. 어, 분위기도 괜찮아서 자주 오는 곳입니다. 방콕에는 이런 카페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동네에도 이런 카페가 있어 좋네요. 실내는 뭐 이렇게 단촐하게 생겼습니다.
เอา
작은 아들이 메뉴를 고르고 있네요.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มันเฮ็ดคลิปของบักหลานี่สิเป็นตามีลูกค้าหลาย
그냥 뭐 그림 있는 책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ของไทยของเยอะ
이날 먹은 음식들입니다. 전통 태국 음식도 있고 퓨전 음식도 있고 디저트류도 많습니다. 특히 이 집은 빵 종류가 아주 맛있더군요.
You order steak, right? Steak. And what about him?
เป็นไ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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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รสชาติมันเป็นปูนะ แบบคนอื่น ถ้าอยากจะกินอ่ะ
아, 스테이크는 좀 별로였습니다.
เรียกพี่แอร์บอกว่าจะเป็นเด็กดราม่าใช่ไหม
คือคือก็ต้อง Let me show the fish fish here.
이거는 무슨 생선 스프라는데, 예, 맛이 괜찮습니다.
Hawaiian chicken.
สนุก มี feel ที่มันสนุก มี feel ที่มันเป็นแบบว่า
ก๋วยเตี๋ยวสับหมูสับ
이렇게 이것저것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큰아들, 작은아들이 같이 잘 놀아줘서 항상 보기 좋네요.
그래, 여기 있다. 아, 현이가 발로 차야 되구나. 어.
여기 이 층이 요가 학원입니다. 작은 정원을 아주 예쁘게 꾸며놓았죠. 자, 이렇게 어, 일요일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